아까부터 한 녀석이 이러고 있습니다.
나니 씨가 저 꽤 신경을 쓰는 모양인데요.
슈야. 슈, 너 뭐해? 어? 그 뭐 있어? 응? 뭐 있어?
소형견 반의 슈, 며칠 전부터 종종 멍하게 있답니다.
무슨 일이 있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슈만 들어가, 슈만. 슈만, 슈만 들어가.
다른 녀석들은 밖에 대기를 시키고 슈만 데리고 들어간 곳. 개 전용 목욕실입니다.
응? 집에 가려면 목욕을 해야지, 임마.
아, 슈, 입양 가나 보다.
슈는 이제 비엔나로 떠날 예정이어갖고 출국하기 전에 이렇게 먼저 목욕을 좀 하는 편이에요. 뭐 어떻게 하다가 보호소에 포획돼서 들어왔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다른 아이, 아이들한테도 좀 예민하고 좀 약간 공격적으로 굴었다고 해요. 그래서 임보를 또 하게 됐는데 너무 잘 지내는 거예요. 뭐 공격적이었다고는 하는데 전혀 그렇게 보이지도 않고 해서 아주 잘 지내다가 가게 됐어요. <laughs>
저 이제 진짜 가는 거예요?
아이 시원해. 응? 누가 이렇게 예뻐? 어차차. 야, 가긴 가네, 슈. 응? 가긴 간다. 가서 잘 살아. 응? 아프지 말고. 안 아프면 돼, 거기는.
슈는 나니 씨 집에서 두 달을 보냈대요.
그 두 달이 슈에게는 어떤 추억으로 남았을까요?
잠시 후 나니 씨 집을 향해 차 한 대가 들어옵니다. 개들이 자연스럽게 마중을 나가죠.
어, 오, 오셨습니까?
트렁크에 사료 한가득 싣고 온 이 남자.
수고했네, 수고했어.
능숙하게 사료를 실어서 나릅니다.
그 친구인데 이제 강아지들도 많이 이렇게 케어 잘 해주고 저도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사료 한, 한 열 포대 하면 이백 킬로그램 정도는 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밥을 시켰더니 배달을 왔어요. <laughs>
시간 날 때마다 들러 나니 씨 일을 돕는다는 남자친구 정수 씨.
아이고, 아주 저 듬직한 남자친구 두셨네요.
나니 씨가 부쩍 바쁠 때나 지금처럼 힘을 써야 하는 일엔 만사 제쳐두고 도우러 온다죠.
뭐 애들 밥도 같이 주고요. 이제 바깥에서 일 봐야 되면 제가 와서 이제 대신 케어도 해주고.
오늘 정수 씨가 온 진짜 이유. 슈를 나니 씨가 공항에 데리고 가야 하기 때문이랍니다.
이제 가볼까? 이라고 가볼까?
아, 오스트리아로 입양하는 날이, 아이고, 바로 오늘이었군요.
어이구, 잘했어.
가자, 슈.
가자.
가자.
또 가자.
어리둥절하게 가자.
응. <laughs>
따라가면서도 못내 아쉬운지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슈.
아, 슈가 그동안 이곳에서 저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 음.
아쉬운 건 떠나보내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갈 거야?
가야지. 안 갈 거야?
<laughs>
슈, 가자. 일로 와.
슈가 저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나 봐요. 아,
그래도 다들 환송식 제대로 해줍니다.
음.
녀석들의 이런 모습을 보는 게 물론 마음 편할 리 없죠. 그때마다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말로 스스로 다독입니다.
그냥 짠해요. <laughs> 근데 막상 가면 또 너무 잘 지낼 거 아니까. 그지? 테이타.
아니, 근데 테디는 왜 데리고 가는 거예요?
테디는 뭐 애들 올 때도 같이 마중 나오기도 하고 갈 때 배웅 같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공항 같은 데 나올 때 같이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출발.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진짜 나니 씨는 공항에 갈 일이 유독 많겠네요.
작년만 해도 백 번은 넘게 다녔더라고요. 그래서
어휴.
그러면 한 삼백 번은 넘게 간 것 같아요, 최소. <laughs> 인천대교 그 통행료만 작년에 백, 백육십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동안에 진짜 많은 유기견들이 이 길을 지나 새 삶을 찾아갔겠네요.
그 시간 나니랜드는 왁자지껄 마당놀이가 시작됐습니다. 하루에 서너 번은 꼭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게 해준답니다. 나니 씨 대신 집 봐주는 정수 씨는 녀석들 노는 틈을 타 잡초 정리에 나섰습니다.
잡생각도 좀 많이 없어지고.
생각 정리하기에도 좋고.
풀을 뽑거나 말거나 옆에선 온몸으로 노는 중. 온도 차이 확실하죠?
야, 진짜 다들 한 덩치 하니까 예, 놀이 스킬도 화끈하네요. 예. 정수 씨, 나니 씨 올 때까지 힘내요. 화이팅!
나니 씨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가자. 슈야, 가자. 옳지. 아이, 잘한다. 안녕하세요.
이분이 슈를 데려갈 이동 봉사자.
데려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 친구 슈라고 하고요. 슈가 약간 조심성이 있어요. <laughs>
놀랬겠어요.
슈야, 누나한테 인사해. 어? 오늘 너 데리고 가주신 분이야.
안녕하세요, 누나. 데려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잘 됐네.
네.
너무 잘 됐네.
진짜 너무 잘 됐어요.
입국 수속 전 테디도 출동.
슈 보러 가자, 슈. 테디, 요거요.
슈 배웅하러 갑니다.
테디. 테디, 슈랑 인사해, 슈랑. 테디.
슈랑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테디.
아쉽지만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것으로.
테디 누나 보고 싶을 거야.
슈야, 건강하고 우리 이, 잊으면 안 돼.
열두 시간이 넘는 긴 비행시간.
좋아하는 간식이랑
편히 가라고 이것저것 챙겨줍니다.
가서 보고 싶으면 카톡하고 알았지? 응?
목마를까봐 물통도 달아주고 제일 좋아하는 인형도 넣어줍니다.
이것도 갖고 가고.
이제 진짜로 헤어질 시간.
슈야, 오스트리아에서 새 가족 만나 평생 꽃길만 걸으렴.
며칠 후 반가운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Mein Gott, bist du hübsch. Und so klug. Das ist ein Wahnsinn.
Let's get together, we can talk about the weather almost
Ja, die Tante Dori.
슈는 오스트리아에서도 슈라는 이름 그대로 지내기로 했대요.
all together, and I hope it lasts forever.
Super, Mäuse das.
Got my people here Unite.
Super.
이런 소식이 올 때마다 나니 씨는 보람을 느낍니다.
Paint the town blue.
몇 달을 같이 지냈는데 막 공항에서 울고불고 하고 강아지를 보냈는데 그 강아지도 막, <gasps> 막 잉잉 막 이런 소리 내면서 갔는데 가서 막 이틀 만에 막 그 엄마랑 안고 막 <laughs> 막 와 배신감 쩐다 막 이러면서도 그 배신자들을 보는 게 너무 행복해요.